얼마나 오랫동안. 최승자. 얼마나 오랫동안 세상과 떨어져 살아왔나. 보고 싶다라는 말이 있다는 것을 오늘 처음 깨달았다. 아으 비려라 이 날것들의 생. 구름이 우르르 서쪽으로 몰려간다. 최승자 시인의 이번 시집은 기다려도 오지 않는 죽음 앞에서 세상과 격리되어 살아가는 무기력한 작가의 심경이 보고 싶다라는 한마디에 고스란히 담겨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군가를 혹은 무언가를 보고 싶은 걸까요? 보고 싶다는 말이 있다는 것을 오늘 처음 깨달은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보고 싶다라는 말이 마치 비린내 때문에 목구멍으로 삼키기 어색한 사, 어, 생경한 표현이 되었지만 그래도 누군가를, 무언가를 보고 싶다는 그 한마디가 비구름이 되어 눈물을 쏟아낼 것만 같습니다.